하루 일과를 보내는 속에서도 계속 구타가 있고 기합이 있는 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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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다 보면 도망치는 사람도 있지 않나요?
많죠. 누구든지 도망가고 싶어서 하면 다 있죠. 하다못해 안전병이도 도망가려고 발버둥을 치는데 거기는 완전 도망간 애들 있어요.
음, 네. 아, 예. 도망칠 수는 있어요?
근데 형제 폭주는 담이 높습니다.
예.
지하 한 칠 미터 막 이렇게 되는데 높은 데서 뛰려보면 다리가 골절돼 보잖아.
음, 예.
못 뛰니까 잡혀오는 경우도 있고.
예.
형제 폭주는 개들 키웠거든요. 개들이 또 찾아내는 경우도 있고.
어.
그 도망가다 잡히죠. 없습니다. 반죽이에요. 그냥 어디서 비와왔는가 딱 안만 치댄다니까. 얼굴에 흉터 하나 안 남기고.
예. 도망갔다 잡히면 어떻게 되는지 지금 자세히 얘기해 주세요.
그럼 제 사례를 이야기할게요. 그 사건이 형제원 생기고 나서 제일 큰 사건이에요.
예.
한 서른다섯 명 정도가 도망을 나갔으니까.
아, 한꺼번에?
예, 예.
예.
그 서른다섯 명 도망간 중에서 내만 잡혔거든요.
아, 다 성공하고?
먼저 두 명 잡힌 놈이 있어요.
예.
우리가 이제 그때 나이가 청소년 때였으니까. 그 애들끼리 합심을 해가지고 팔십 명 정도 같이 모여를 했는데 형제원이라는 곳이 다 이 인 일 조. 사 인 이상 되면 조장 인솔하에 그렇게 서로가 서로를 감시하는 체계를 만들어놨기 때문에 소대원들 중에 하나가 신고를 했거든요.
음.
도망간답니다. 이래가지고 먼저 두 명이 잡혔어요. 그럼 우리 남은 사람들은 어찌 되겠습니까?
예.
아, 이거 죽었다. 이래가지고 구소대 조장하던 애가 튀자 이래가지고 네, 저번에 한번 신호나 해보자.
어차피 죽을 거. 예. 예.
그리고 또 혼자 맞는 것보다 여럿이 맞는 게 나으니까.
아.
그래가 막 다 도망갔어요. 서른 몇 명이 막 한꺼번에 뛰푸니까 경비들도 이놈 잡으려고 저쪽에 도망가고, 예, 내 같은 경우는 친구 한 놈이 밑에서 받쳐주고 나는 이리 짚었는데 그거는 유리 조각 있죠.
음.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게 초초초초초하게 다 바퀴가 있어요.
아, 끝에 맨 위에다 이거 하는구나.
예, 예, 예.
아.
재수없게 손이 유리에 다 찍히거든요.
음.
또 위에서 서야 뛰내릴 거 아니에요.
네.
거기서 또 발까지 부딪히거든요. 뭔데 그 친구는 또 넘어왔고, 그 친구가 참 고마웠던 게 내가 끝까지 데리고 가려고 해요.
음.
근데 그 순간을 진짜 찰나다 찰나. 조금만 내하고 같이 있었으면 그애들 잡혔을 건데 음. 나중에 보니까 다 성공을 했대. 내만 잡혀가지고 난리가 나죠.
어떻게 했어요?
형제원 안에서 제일 큰 범죄가 도망입니다. 그거는.
음.
중대장한테 끌려가거든요. 저희들이.
네.
진짜 얼마나 맞았냐면 다 눈만 뜰 만치 맞았다니까. 중대장 빠따 어지간해서는 다섯 대 이상 못 버틴다. 진짜 아픈 데 골라서 때려요. 빠따를 때리면 엉덩이를 때리는 게 아니고 여기를 때린다니까.
엎드려 뻗쳐 시켜놓고.
예.
네.
한 열 대 맞아 다 터지고.
네.
그리고 근신소대 바로 가거든요.
네.
거기서도 또 처벌이 시작이 되는 거야. 네. 거기서는 소대원들한테 줄 빠따.
소대원들한테요?
예, 예, 예.
네.
거기에 만약 칠십 명 있으면 칠십만 다 받는 거예요.
얘가 도망가다 잡혔으니까 너네가 때려라.
어, 예, 예. 엉덩이가 뭐 다 터졌어요. 그때는 진짜 거짓말이 아니고.
네.
그러면 또 그걸로서 처벌이 끝나는 게 아니에요. 그 다음 날부터는 미군들 입는 군복을 입고 사십 킬로그램짜리 모래 있지요. 등에 지고 하루 종일 이렇게 나는 도망가다가 잡혔습니다. 이런 글자가 있습니다.
음. 어, 뭐.
하나 한 달을 그렇게 하면 이는 터지가 있지. 그리고 또 미군 부대 옷이 두껍다 아닙니까? 그걸 벗으려고 하면 딱지.
아, 하고 붙었구나.
예, 옷을 벗으면 떼야 되니까.
아, 아,
그걸로 해서 끝나는 게 아니고 우리 예, <laughs> 월요일만 되면 간부 회의를 하거든요.
아, 또 안 끝나요? 네.
그러면 거기서 또 인민재판을 받는 거야.
아,
수용자들 다 있는 데서 원장이 목사 설교한 데 서가 있고 나는 마라에 풀에 덮어 쓰고 나는 도망가다 잡혔습니다. 그래 하면 거기서 또 볼때기 맞고 뭐 누구 하나 내가 맞아가 쓰러진다 해가지고 말기 주는 사람이 없어요.
아, 그렇죠. 네.
그렇게 되면 그 안에서 요시찰로 찍히는 거야. 저 같은 경우는 열 번 정도를 도망 시도를 했는데, 예, 예, 예.
그 이후로도요? 와.
근데 다 잡혔어. 한 번은 밖에까지 나갔는데 그 형제복지원 밑에서 또랑이 있어요, 또랑. 네. 거기 숨어 있는데 걔한테 들키가지고 잡혀 들어간 적이 있고, 한 번은 나와가지고 길거리 댕기고 이래 하면 그때는 막 경찰들이 잡아갔다 안 했습니까?
네.
거기서 또 잡혀가지고 이틀 만에 형제복지원 다시 들어간 적이 <laughs> 이틀.
도망치고 이틀을 버텼는데. 네.
지금도 허벅지 벗으면 그때 맞아가지고 그런 게 아직까지 있다니까. 그러니까 형제원에서 만약에 도망을 가다가 다시 잡혀오든가 이러면 그냥 사람 대접을 못 만나봐야 돼요.
안에도 안전하지 않지만 밖에도 안전하지가 않네요.
그때는 우리 같은 경우는 경찰만 보면 숨이 멈출 정도였다니까. 그때 당시에 우리 또래 일반 애들도 경찰이 지나간다고 하면 둘이서 이야기하다가도 딱 숨을 멈추는 그런 세상이었으니까 그때는 조금만 그거 하면 경찰들이 다 잡아넣었다니까.
음. 음. 네.
근데 무조건 하고 거기서는 도망이라는 자체를 할 수 없는 시스템이야.
그러면 도망 나가는 사람 외에는 나가는 경우는 어떤 경우예요?
나가는 경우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박인건 그 사람이 머리가 좋았던 게 운전면허증. 일단 사회에 뭔가는 보여줘야 된다니까. 그지?
네.
우리 또래 애들이 다 운전면허증 나가서 면허증을 따면 또 귀가 조치를 시켜주세요. 근데 귀가 조치를 하면 그 애들이 사회에서 적응을 잘하면 되는데 그 안에서 배운 거는 시키면 시킨 대로 하고 강제로 이래 해라 뭐 해라 이런 식으로 배우니까 자립성을 피우질 못했잖아요.
네.
결국은 갈 데가 없으니까 찾아온다니까.
아, 본인이 스스로?
예, 예.
아.
갈 데가 없으니까.
네.
막상 나도 사건이 터지고 나서 갈 데가 없는데 이 사건이 터지니까 나 참 진짜 개때라니까. 내가 사회 나가지고 어디 일을 하러 갈라 했는데 중국집에 주민등록증이 없으니까 물어볼 거 아닙니까? 어디 있습니까? 형제 복지원에 있어.
아.
진짜 부산에는 그런 인식이 많았을 때입니다. 그때는.
네.
나와서가 더 힘들었대.
음.
사회 적응을 하는 게.
네.
그런 경우 말고는 거의 없다고 봐야죠. 아, 또 있다. 귀 전에 나가는 거.
아.
그래서 일부러 사회를 하는 애들도 있고, 막 유리창을 깨든지 젓가락을 삼키든지, 그러면 사회병원 나가 도망가는 애들.
아. 네.
그러니까 형제원에서는 나갈 수 있는 길은 원장이 기분 좋아 내 보내든가 그 알고는 없습니다.
음. 근데 그 안에서 힘들고 그렇지만 그래도 살아야 되잖아요. 어떻게 마인드 컨트롤 하셨어요?
저뿐만이 아니고 다 그럴 겁니다. 내가 뭘 하고 싶다, 어떻게 하고 싶다, 뭘 해야 된다.
네.
사람이니까 그런 생각을 하지요. 저는 체념을 먼저 배운 것 같아요. 제 같은 경우는 데리러 올 사람이 없잖아요.
네.
누가 찾아와가지고 내를 데리고 갈 사람이 없는데 그 안에서 나는 진짜 거짓말이야. 이 형제 복지원 사건이 팔십칠 년도에 터졌다는데 나는 그 사건이 없었으면 지금도 형제는 있었다니까.
음.
나는 거기서 결혼하고 다 해줄게. 나올 생각을 안 해봤다니까. 저거 사람들이 자꾸 오징어 게임하고 형제복지원하고 비교를 많이 하는데 나도 그게 무슨 말인가 싶어서 그걸 봤습니다.
네.
봤는데 구슬치기 하는 장면 있죠.
네.
여자들 둘이서.
네.
하나 주인공은 멀리 던지고 작은 애는 딱 지 앞에 던지더라 아닙니까.
네.
그걸 보면서 내가 참 동감을 많이 했다니까. 나가봤자 갈 데가 없으니까.
네.
뭐든지 이 원장이 정해놓은 울타리 안에서 우리가 뭘 어떻게 한다 어떻게 한다 이거는 그냥 제약이고 내 맘대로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그냥 말 잘 들으면 쫓겨나도 편하고 약간 빗나가는 짓 하면 웬만한 애들 맞은 상처가 다 있을 거예요.
네.
외상으로 상처가 참 정말 많을 거예요.
음.
그러니까 애들이 지금 완전 다 오십, 육십 이래 대가 다 만나죠 지금. 내가 그때 뒤에서 바지 놈 얼마 전에 만났거든요.
네.
지는 그때까지 내가 도망 나온 줄 알고 있더라니까.
네.
지 하는 말이 제 시간이 그때 도망 나왔지 이러더라고. 야, 이씨, 그 후로 내가 더 빡세게 했었다 이러니까 지도 웃더라고 그때 당시 보니까.
네. 음.
근데 나는 진짜 그 관계 내하고 어릴 적 같은 친구 집이 형조 맞은편에 있었다니까.
네.
밤에 불 집어넣으면서지요. 그 친구 집이 내 눈에 보인다니까.
기분이 어때요?
눈물 나죠, 눈물.
음.
너무 친해서 그애하고. 그 애가 내 사정을 아니까 학교도 안 가고 가면 저거 집에서 내가 자고 학교도 가고 그랬던 애니까.
네. 네.
눈물 나다니까 진짜 그 애는.
마지막으로 제 잼뱅TV 시청자분들께 한마디 해주신다면.
우리 형제복지원 사건에 많이 아파하고 눈물 흘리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네.
좀 지켜봐 주시고 끝까지 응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부탁드리고 잼뱅TV 정말 고맙습니다. 형제복지원 협의회 모든 분들 대신해서 너무 고맙게 생각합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